안녕하세요, 우드몬스터입니다. 오늘은 텍스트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이렇게 어떤 구조가 될 거냐면, 이게 바닥이 되고 긴 게 옆에 오고, 이 같은 사이즈 재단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사선으로 이렇게 각이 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건데 이렇게 오는 게 아니에요. 같은 사이즈지만 이게 이 앞쪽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A4 용지 기준으로 여기다가 담아서 이쪽으로 꺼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일단 이렇게 같은 사이즈의 재단을 먼저 붙이시는 게 만들기 편하실 거예요. 자, 본드를 바르고 이쪽 먼저 저는 타카로 먼저 위치를 잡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텍스트 박스가 완성이 됐죠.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언제나 사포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손이 많이 가는 부분 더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텍스트 박스 완성이 됐습니다. 사무실에 두고 이렇게 A4 용지 같은 거 공책이나 차곡차곡 정리할 수 있는 이쁜 텍스트 박스. 간단하죠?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우드몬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